과연 오늘은 우리 주신들이 어떤 비장의 무기를 가지고 나오셨는지 바로 확인해 볼 텐데요. 우리 이경락 대표님 24시간 주식만을 생각하시는데 오늘은 PNT를 가지고 나오셨더라고요. 이유 한번 짚어주시죠.
과거에 한번 제가 소개시켜드렸던 종목인데요. 일단 가장 싸기 때문에 3분기 실적도 일단 기대되고 가장 싸기 때문에 가져나왔습니다. 그 동박, 2차 전지에 들어가는 우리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동박이나 전기차 배터리에 들어가는 동박 있지 않습니까? 그 동박을 이제 롤투로 장비라고 걸로 이렇게 말아줘야 되는데 그걸 전문적으로 만들어내는 기업인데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1,000억이에요. 1,000억대인데 지금 동박 시장에서의 수주 금액이 3천억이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시가총액 대비해서 수주 금액이 3배 이상 증가했기 때문에 굉장히 싸다라고 할 수 있겠고 2분기 때 57억인가요? 아무튼 그 사상 최대 영업이익을 만들어냈는데 이 분위기가 만약에 3분기 때도 또 그렇게 만들어낸다라고 하면 매년 200억 정도는 영업이익을 만들어내는 기업이죠. 근데 시가총액이 1,000억이다. 굉장히 싸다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현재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24시 차트 보면서 또 매수 포인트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노란색 바탕에서 검은색 아래로 내려왔기 때문에 매수 포인트가 만들어진 거예요. 지금 딱 보시게 되면. 그래서 지금 딱 매수 맥점에 들어왔기 때문에 가져나왔다. 이렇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가장 싸기 때문에 가지고 나오셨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기대를 해보겠고요. 우리 두 번째로는 우리 안인기 대표님 어떤 종목 가지고 오셨나요?
네, 과거에 제가 엔터테인먼트 종목들 우상향 말씀 많이 드렸었는데 굉장히 좋은 흐름이 예상되어지고 있고 또 한 번의 상승 가능성 높죠. 바로 SM입니다. 최근에 아이돌 그룹 슈퍼M, 요번에 미국에서 빌보드 차트 1위, 데뷔하자마자 1위, 대한민국의 방탄소년단 이후에 두 번째의 빌보드 차트 1위에 달성했기 때문에 그 상승의 여파는 조금 더 진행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요. 지금 추세 괜찮고 그다음에 오늘 약간의 이제 윗꼬리 달리면서 오버 상승 전개되고 있지만 점진적인 N자형 패턴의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눌림목 나올 때마다 일부 좀 매수하고 또 좀 올라오면 좀 챙기는 그런 단기적 전략 충분히 좋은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안인기 대표님의 SM 투자 포인트 짚어봤고요. 다음은 우리 이동근 대표님이신데 또 엔터주를 가지고 오셨어요. 이유 한번 들어봐야겠죠?
둘이서 짰어요?
예.
둘이서.
<laughs>
<laughs> JYP Ent 가지고 왔습니다. 뭐 둘 중에 아무거나 매수하셔도 됩니다. <laughs> 매수하셔도 되는데 일단 그 JYP Ent 같은 경우는 오늘 기관 외국인 투자자가 뭐 완전히 싹쓸이 하듯이 매수를 했습니다. 엄청나게 매수를 많이 했습니다. 다른 엔터주들 같은 경우는 기관 외국인들 매도가 있었습니다만 동사 같은 경우는 매수를 했고, 그리고 이제 아이돌 그룹 있지, 요게 지금 상당히 이제 성공적으로 지금 그 동사의 수익성에 아마 기여를 할 것 같다라는 이런 내용들입니다. 지금 3분기 영업이익을 128억 정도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데, 전년 동기 대비해서 한 51% 정도 증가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적이 좋고 그다음에 또 수급이라든지 이런 내용들이 좋고요. 그다음에 이제 미중 무역 분쟁 우려감 완화 이런 내용들을 해서 엔터 쪽에서 바람이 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예, 눌림목 한번 공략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실적도 좋고 수급도 좋다 말씀해 주시면서 눌림목을 조금 공략해보자 이렇게 말씀해 주셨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백진수 대표님 어떤 종목인가요?
네, 앞에서도 이제 계속 IT 쪽에 가장 큰 수혜가 될 거다 이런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예, 안 그래도 이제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종목이 IT 종목이다. 미중 무역 수혜 섹터이기 때문에 FST를 좀 관심 있게 보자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FST가 아까 이경락 대표가 얘기했던 것처럼 반도체, 디스플레이, 그다음에 비메모리까지 이 모든 이 세부 섹터의 공정 온도 조절 장비를 제조를 해서 납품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어느 쪽에 성장을 하든 간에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제 pellicle이라고 그 포토마스크용 보호막이 있습니다. 이게 수요가 계속 확대되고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게 반도체 메모리 쪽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 비메모리 쪽에도 사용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삼성전자 쪽에서 비메모리 투자를 확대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수혜를 받을 수 있다. 그리고 올해는 사실 IT 반도체 쪽이 사실은 실적이 1년치로 보게 되면 지금까지 크게 좋지가 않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올해 영업이익이 또다시 사상 최대 실적을 갱신하면서 230억 정도로 사상 최대 실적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자, 차트를 보면서 이제 보게 되면 이제 박스권 하단 부분인데요. 박스권 하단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제 주가의 위치도 어떻게 보면 이제 반등 포인트에 들어온 자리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